안녕하세요, 썰록홈즈입니다. 여러분들은 세계 역사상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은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대단하다고 엄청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야 많겠지만 가장이라는 말이 붙는다면 대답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한 인물의 영향력이 다른 인물이나 사건에 미치는 영향을 분명하게 구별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우선 세계 역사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로 꼽히는 인물 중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의 가르침과 사상 그리고 그의 생명과 죽음이 세계 역사에 큰 영향을 끼쳤고 그는 기독교의 시초가 되었으며 이로 인해 세계 역사와 문화까지 큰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도 세계 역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 지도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로마의 카이사르, 몽골의 칭기즈칸, 영국의 여왕 엘리자베스 1세, 미국의 조지워싱턴, 나폴레옹 보나파르트 등등 셀 수 없이 많죠. 이 인물들은 각자의 시대에서 큰 영향력을 발휘했으며 역사를 크게 바꾸는 데 기여하였습니다. 또한 현대에도 중요한 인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마하트마 간디, 넬슨 만델라, 마더 테레사, 아인슈타인 등 각자의 분야에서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사상을 제시하였으며 세계적인 영향력을 끼치는 인물로 평가받는 사람들도 있죠. 마지막으로 비교적 최근에는 천재적인 산업가인 헨리포드와 같은 인물도 언급됩니다. 포드의 혁신적인 생산 방식은 현대 산업의 기반을 마련했으며 이로 인해 현대 사회와 경제 구조가 형성되는 데 큰 역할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렇다 해도 각각의 시대와 문화적 배경에서 누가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인지를 결정하는 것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세계 역사는 인간의 업적과 함께 전쟁, 재해, 기후변화 등 자연의 역할도 크기 때문에 이들 외적 요인들도 인물의 영향력을 결정하는 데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세계 역사에 큰 영향을 끼쳤다는 점에서는 동의할 만하지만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을 결정하는 것은 주관적이며 다양한 요인을 고려하여 판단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세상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은 누구인가요?